역시, 역시, 역시라니까. 가스 들이마셔! 안 보여. 내려. 가스, 가스, 가스. 힘껏 들이마셔, 이 친구야. 잘 가라. 어, 뭐야, 얘. 조금 오네. 조금 와. 죽었다, 너희들은. 내 눈에 띈 순간 너희 죽은 거야. Alternate. 와, 이 사람 랜딩 미쳤다. 죽여! 미쳐가지고. 야, 뭐야? 이거 먹으면 뭐 되냐고. 바로 가스! 가스! 너는 7초안에 방독면을 쓰지 못했지. 탈주했구나. 뭐요? 죄송한데 제 가스 회수 좀. 어휴. 어휴, 뭐야 이거. 어이? 가스, 가스, 가스! 오, 쉣. 아, 자꾸 어떤 놈이야. 좀 혼내줘. 제가 나 괴롭혔어. 나 가는 중. 일로와. 7초 안에 방독면을, 아. 정확히 우린 아직 모르니까. 아, 미쳐. 아파요. 졸라 아파요. 어우. 근데 얘네들이 진짜 제 생각에 스톰 같은 혐오 맵 또 낼 수도 있어. 일부러. 아, 보였는데. 얘네들이 스톰 포인트 반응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일부러 막 또 스톰 포인트 같은 맵 만들어가지고 가스라이팅 들어가는 걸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. 다 그 경우의 수가 있어. 일로와. 어선 일이고. 까비. 여기! 핀트매실! 핀트매실! 아우, 잘 피하냐? 많이 좀 쓰나? 헤이징이나 쓰라, 임마. 짜식이 말이야. 어우, 사이캐릭 녀석. 여기였구나. 너 이 방독면, 아, 죽어버렸네.
여기 램페이지야.
와, 불하라서 개빠른 거 봐.
형 근데 형만 들어갈 수 있는, 나 렉 뭐야? 에이펙스 안 돼요. 오늘 에펙 렉 있다잉. 끊기는 거 보이세요? <laughs> 내가 오늘 첫 판에 약간 에펙 렉 있는 거 같은데 했잖아요. 아니나 다를까. 역시 역시 역시랄까. 가스 들이마시야! 안 보여. 내려온 건 너무 자신감 있었고. 여기까지. 뭐야, 우리 팀 어떻게 살았어? 내 가스 덕분 아닐까? 브라 어디 갔냐? 브라 있어야 되는데. 어휴. 넌 뒤졌다. 머리 한 방. 촥! 거기까지. 머리는 못 맞췄지만 맞췄습니다. 제작한다. 혼자 아니네. 넌 뒤졌다. 아, 테인이 왜 흰갑이야? <laughs> 옥테인이 왜 흰갑이야? 너 일로와. 넌 좀 혼나야겠다. 아유. 저 친구, 저 레이스 친구는 훈련소 갔다 왔는지 한번 물어보러 갈까? 방독면 봐야지. 아이고. 방독면 체크해야 되거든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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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 아, 일로와. 어디가, 일로와. 재미없어, 일로와. 아유, 야, 이거 쉽지 않은데? 죽이면 안 되는데. 와, 이건 또 어떻게 먹어? 세상에. 또 누구야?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겠는데? 사람 하나 담그었다. 아, 저거 사람 아니구나. 비컨이었어. 호라이즌 알아서 잡겠네. 나 여기 잡아야겠다. 아까 그 혼자 도망갔던 옥테인인가? I'm busy. 머리 한 대만 맞아라. 나 관터형 망성인데? 머리 맞으면 너 죽는데? 여기, 까비. 안 되겠네. 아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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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가서 죽이지 뭐. 음메. 응, 괜찮아? 와, 저 자식 자리 봐라. 어! 친구야, 거기 있으면 어떡해? 가스, 가스, 가스! 힘껏 들이마셔, 이 친구야. 잘 가라.
윙맨 그렇게 쏜 거, 야, 네 친구 갔다. 여기까지. 7초안에 방독면 썼어야지. 자, 버리고. 친구 죽었어? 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. 응, 발소리 들렸다. 뭔데, 여기? 나만 들은 게 아니구나. 가스, 가스, 가스라이팅 on. 아, 이게 애매해. 아예 에임 레전드다, 야. 근데 저격 3명인 것 같은데? 잠깐만. 많이 당황스러워? 윙맨으로 쏘는 게 낫겠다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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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<laughs> 우후후. 아, 이걸 맞춰? 밴티지다. 점프. 내가 이긴 것 같은데, 친구야. 연막 깔아, 연막. 야, 내려와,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. 그렇지. 와, 너 기가 막히게 내려왔다. 약간 고수 피지컬. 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냐? 응, 테카이? 우리 너무 심연까지 들어와 버렸을지도? 아유, 뭐야, 아우. 잡아야 돼. 아유, 머리 한 대 맞춰야 돼. 끝났는데. 아유, 안 맞냐. 총알이 없네. 무빙, 무빙, 무빙. <laughs> GG! No, no, no.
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I am noob? No, no, no. You boss. 고생했습니다. 아유! 이걸 못 잡았네. 아우! 쟤네 잡자. 무조건 한입 식사인데.
오케이. 한 입씩 쌓였다니까. 촉! 바로 fireball. 들어봤자야 이 자식아. 또또또또또또또또또. 이악 물고 확 찍어버리기. 얘 어디가? 엄마의 길은 마더로드지. 레킹볼. 아유, 아유, 총알이 없네. <gasps> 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 예, 약간 힘들었거든요. 먹었으면 약간 눈물 났음. 나와. 얘 뭐하냐? 여기 뭐 있는데? 와, 개못 쐈네. 아유, 어디 갔어 얘? 저 있다. 야, 그거 못 살아. <laughs> 되게 빠르네. 5급은 필요 없어요. 뭐요? 에라이? 뭐야? 아, 못 먹겠다. 야미. 누가 우리 쏘는 저격총 뭐야? 한 팀 더 있네. 척! 아, 세끝은 이게 맞아. 바로 가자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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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마틸. 나 총알 대탄 너무 아쉽네. 뒤져줘! <laughs> 아, 저게 안 죽네? 형 간다이!
뭐야 얘. 사람을 죽여버렸다. 어? 얘는 어딨어? 아니, 아, 진짜 어딨어? 아싸! 뭐야, 누가 쐈어? 저 캐릭은 일단은 밴티지에다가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요. 3명이네. 와. 이거 라라 잘리면은, 아, 라라야, 왜 단독 혼자 해가지고, 아, 이거 라이언 일병 구하교. 해급병사 에반데? 컷? 으아! 쉣. 후착! 까베! 어쩔 건데? 어떡하게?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? <laughs> 어떡하냐, 너? 큰일 났다, 너. 사람을 죽여버렸어. <laughs> 찜피가 진짜 원이었나봐. 고생했습니다. 10킬 깔끔하게 했다.